이 레위인에 관한 규례, 그리고 또 선지자의 제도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마지막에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를 어떻게 구별해야 되는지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한 두 가지 정도, 한 세 가지 정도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이 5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택하여 내시고, 그가 누구냐면 레위인들이거든요. 그리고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여호와의 이름으로 서서 섬기게 하셨음이냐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레위인들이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구별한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하나님의 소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볼 게 뭐냐면, 뭐 다 아시고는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택한 거란 말이에요. 선민 이스라엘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 선민 가운데에서도 또 다시 레위 지파를 다시 구별해서 그렇게 귀한 직분, 뭐 막중한 임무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는데, 그런 귀한 직분을 맡기신 이유가 무엇이겠느냐는 거예요. 뭐 이 레위인들이, 레위 지파가 다른 지파에 비해서 숫자가 많아서요? 아니면은 도덕적인 수준이 높아서? 아니라는 거예요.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레위 지파가 시므온 지파와 함께 야곱의 딸 디나가 그 세겜의 그 아들에게 추행을 당했을 때 어떡합니까? 두 지파가 가서 다 몰살시켰단 말이에요. 도덕적으로 그렇게 뛰어나진 않아요. 하지만 그들이 선택되고 그들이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들을 이렇게 세운 것은요, 다 뭐예요? 하나님의 기쁘신 뜻에 따라서 선택했다는 거죠. 그들의 도덕적으로 높아서도 아니고, 또 그들이 수적으로 많아서도 아니고, 다른 말로 외적인 조건과는 상관이 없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하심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요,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적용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날 우리의 모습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가 되었단 말이에요. 믿으시죠? 네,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가 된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세상에서 영적인 레위인의 신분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거죠. 늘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세상에서 영적인 레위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잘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해 주신 것도 아니고, 우리가 능력이 있어서 선택해 주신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기쁘신 뜻에 따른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는요, 이 하나님의 선택에 맞는, 아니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선택해 주셨나 그 뜻에 따라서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의 사람들 뭐 저마다 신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그 차이, 뭐 그걸로 인해서 뭐 차별받거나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 저마다 신분의 차이가 있는데, 특별히 우리는 어떤 신분이냐? 천국 시민권을 가진 존재란 말이에요. 똑같은 세상 가운데 살지만 우리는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천국 시민권이 있지만 세상 사람들에게는요, 이 땅의 시민권밖에 없다는 말이에요.
동일한 세상, 동일한 하늘 아래, 동일한 땅 위에서 또 동일한 삶의 조건, 뭐 다를 수 있죠. 약간 다를 수 있을 거예요. 그 삶의 조건은. 그 모든 것들을 누리고 살지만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았느냐, 하나님의 하늘의 시민권을 갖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는요, 말로 못할 차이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그것을 모르는 것뿐이지, 느끼지 못하는 것뿐이지, 하나님의 눈에는요, 천지 차이란 말이에요. 천지 차이. 우리가 그 사실을요, 기억하고 살아야 된다는 거죠. 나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선택해 주신 레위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하늘의 시민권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기억하고 있다면요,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신분에 맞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레위인도 하나님께서 레위인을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서 특별히 구별해서 선택했단 말이에요. 그리고요, 그냥 선택한 것으로 끝납니까? 끝나지 않아요. 레위인에게 그 신분에 맞는 삶을 살게 하셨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레위인들은 자기의 기업이 없어요. 그리고 제사 지내는 그런 특별한 신분을 맡기셨고 직분을 맡기셨고, 제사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치는 그런 직분을 맡기셨단 말이에요. 우리에게도요, 분명히 하나님께서요, 그런 직분을 맡기셨을 줄 믿습니다. 영적인 레위인으로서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나타내고 하나님을 드러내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뜻을 가르칠 수 있는 그 가르치려고 하는 직분을 우리에게 맡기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레위인을 통해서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것 같아요. 계속 반복되는 말씀이긴 하지만 우리가 레위인으로서 이 세상 가운데에서 그 영적인 신분을 가지고 있다는 거, 그리고 그것을 그 신분에 맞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늘 기억하고 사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사셔도 나는 영적인 레위인이지, 내가 영적인 제사장이지, 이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된 신분을 나타내야지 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면요, 9절에서 14절을 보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가나안에서 그 귀신의 역사를 빌어서 미래를 예견하고 점쳤던 자들이 나와요. 되게 많아요. 되게 많아요. 길흉을 말하는 자, 요술하는 자, 무당, 진언자, 신접자, 박수, 초혼자. 근데요, 이 사람들을 이야기하면서 14절 말씀을 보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우리 14절 말씀 한번 볼까요? 14절 말씀. 내가 쫓아낼 이 민족들은 길흉을 말하는 자나 점쟁이의 말을 뭐 한다고요? 듣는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쫓아낼 그 가나안 족속들의 그 삶을 봤더니요, 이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그들은요, 귀신에게 의탁해서 묻는 일, 그리고 그들의 말을 따르는 일이 생활화됐다. 그냥 그게 맞는 거다라고 살았다는 거죠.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들이 왜 지금 이야기했던 길흉을 말하는 자, 요술을 하는 자, 무당, 신접자, 박수, 초혼자, 이런 사람들의 말을 왜 들었겠습니까? 왜 들어요? 다른 이유 아니거든요. 그들의 미래를 보장받기 위해서 그런 거라고. 그렇지 않습니까? 왜 점쟁이를 찾아가요? 궁금하거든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그리고 그 앞에 삶 가운데에서 좀 더 나은 삶, 이 세상에서지만 세상에서의 나은 삶을 보장받기 위해서 그들을 쫓았단 말이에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과연 그 가나안 족속들이 그렇게 수많은 그 귀신들을 의지하고 뭐 미래를 보장받기 위해서 쫓아갔는데, 따라갔는데, 그들의 생활처럼 되었는데 그들의 미래가 형통하게 되었냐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아니잖아요. 지금 이 가나안 족속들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의해서 뭐예요? 쫓겨난단 말이에요. 쫓겨나기도 하고 진멸당하기도 하고, 또 쫓겨나거나 진멸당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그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뭐가 돼요? 노예가 된단 말이에요. 그들이 그렇게 바랬고, 그들이 그렇게 기도했고, 그들이 그렇게 원했던 그 보장받는 미래가요, 그 신들에 의해서 될 것 같다는 그들의 미래가 지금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아는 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 의해서, 다른 말로 하나님에 의해서요, 다 쫓겨났게 되었단 말이에요. 우리도요, 때로는요, 간혹 정말 그런 일들이 일어나면 안 되겠지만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서도 이렇게 미래가 궁금해서 그 미래의 형통을 보장받기 위해서 신접한 자나 무당들을 찾아갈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 새벽에 나오신 분들은 계시지 않겠지만, 아니 행여라도 궁금해하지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요즘에는 정말 휴대폰만 열어도요, 여러분의 미래를 볼 수가 있어요. 아십니까? 오늘의 운세, 하긴 뭐 우리는 다 거룩해서 그런 걸 안 보잖아요. 오늘의 운세 다 나온단 말이에요. 예, 장난으로라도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기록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들을 의지하는 거, 그들을 바라는 거 다 어리석은 행위라는 거죠. 그들의 결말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렇게 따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알 수 있는지 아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어요.
그렇잖아요. 다 쫓아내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라고 말씀했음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을 차지했는데 결국 그들도 어떻게 돼요? 닮아간단 말이에요. 쫓아간단 말이에요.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보장할 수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들의 미래에 절대 보장받지 못하는구나. 우리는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되는 거구나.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되는 거구나. 늘 생각하며요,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15절에서 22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약속하세요. 무슨 약속을 하시냐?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행여나 잘못된 길을 갈까봐, 그리고 잘못된 선택을 할까봐, 물론 그런 선택들을 하지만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와 같은 선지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세의 삶을. 물론 노예로 태어나긴 했지만 모세가 자랐을 땐 누구의 자녀로 잡니까? 바로의 아들로 자라요. 애굽의 왕자로 자랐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히브리서 말씀을 보아서도 알고 있지만 이 모세는요, 그 애굽의 장자됨을, 애굽의 왕자됨을 뭐합니까? 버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헌신한 자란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것은 그러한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우리에게 계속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약속처럼 선지자들을 계속 보내주셨고 마지막 누굴 보내주셨습니까? 예수님도 보내주셨어요. 그러면 지금은요? 지금은 하나님께서 그러한 선지자를 보내주시지 않나요? 선지자 시대에 끝났다고 얘기를 해요. 맞아요. 문자 그대로 보면은 지금은요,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보내지 않으셨어요. 하지만 레위인 말씀드렸던 것처럼 누구에게 맡기셨을까요? 우리에게 맡기셨어요. 우리에게. 모세와 같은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하라고 지금 이 땅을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레위인, 영적인 레위인, 영적인 제사장인 우리에게 그 사명을 맡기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어떤 모습으로 살았는지 기억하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그 삶을요, 본받아야 될 거예요. 내게 있는 권리가 있지만 그것도 포기하고, 또 온유함으로 이 세상 가운데 나타나고, 또 그것이 정말 나에게 불리할지라도 세상 가운데에서 복음을 제대로 선포하고, 또 모세의 삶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뭐예요? 중보기도 한다고요. 모세의 기도 가운데 유명한 기도가 있지 않습니까? 나를 생명책에서 지우는 한이 있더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세요. 그들을 용서해 주세요. 이러한 기도들이 있잖아요. 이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이구나 라고 기억하시면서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우리도 부족하지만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사명을 맡기신 줄 믿어요. 그래서 우리가 늘 그것을 기억하며 하루하루 또 하나님께서 주신 매 순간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생명 주시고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인 레위인이라는 거, 그리고 또 세상 그 신들에게는 아무런 미래가 없다는 것, 또 그들을 따르는 사람들에게도 아무런 소망이 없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물론 다 아는 말씀이지만 다시 한번 마음을 잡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모세와 같은 선지자로서 우리도 이 땅 가운데 부름받았다는 것을 기억하고 모세의 삶을 통해서 우리도 모세를 닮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하루 매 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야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또 하나님을 믿는 백성의 삶이 어떠한 삶인지 보여주고 나타내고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